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인피니티QX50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저희가 이제 트렁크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제 트렁크 공간을 100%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배터리 위치는 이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 내장재 이 바닥 쪽으로 저희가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차량 움직임에도 이제 흔들리지 않도록 이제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이제 사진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앞단에다가 이제 출력 쪽에 저희가 1차적으로 이제 휴즈를 걸었고요. 그 다음에 메인 배터리 전단에도 저희가 ANS 휴즈를 이용해서 이제 2차적으로 더 안전하게 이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이제 10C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.7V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. 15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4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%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320mA 기준으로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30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KC 인증, KN41 자동차 내성 인증, 미국 FCC 인증, 유럽 CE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